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사일입니다. 저희는 지금 여수 백야도에 이렇게 경치가 좋은 섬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. 이 보시면은 정말 경치가 좋아요. 근데 지금 여기 앞에 보이시는 지금 칡넝쿨에 묵혀있는 이 땅을 개간을 해서 지금 두릅을 심으시려고 하고 계셔요. 그래서 저희들에게 이 땅을 의뢰를 하시고 어떻게 두릅을 심으면은 좋을 것인가에 대해서 지금 서로 지금 땅을 보면서 지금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. 사장님 안녕하세요.
네, 네, 반갑습니다.
소개 한번 해주시죠.
예, 여기는 백야도 그 마을 이름이 와달리라고요.
네.
저, 저기 앞에 보이는 데가 장등입니다. 장등.
예, 장등.
장등, 저기가 봉화산이고요. 그 오른쪽에 그 통일교에서 운영하는 디오션 골프, 골프장입니다.
예. 아, 예.
그 앞에 이렇게 보이는 데가 해양수산연구소가 있고요.
예.
이 바다가 굉장히 그 볼로 돼 있어가지고 어족 자원이 굉장히 풍부했던 마을입니다. 거기에서 지금 제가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이 밭이 있어서 이번에 한번 그 석류나무를 제가 심었는데 안 되더라고요.
예.
한 거의 십 년 정도 전에 심었는데 지금 밭이 보시다시피 창피하게 지금 많이 우거져 있네요.
예.
<laughs>
저에게 지금 의뢰를 해 주셨는데, 경사는 좀 밭이 있어 보이네요.
네. 네.
이게 대략 몇 평이나 된가요?
여기가 이렇게 지금 석류, 저, 칡넝쿨 요걸 보이는 데가 사백 평이고요.
예.
저 내려가 보셔야 돼요. 그래야지 좀 다시 보여요.
네, 한번 내려가 보시죠.
뒤에 따라오면 괜찮은데. 응, 앞 사람만 따라가면. 아, 이 도로가 있네, 이렇게.
도로가 있어.
응.
세면 국그릇 해놨어.
음.
그 내려오고 내려오는 길에
아,
아, 내려와 보니까 석류밭은 석류밭이네.
잊어버리고.
석류가 보이네, 이제.
석류하고 뽕나무도 심어놨어요.
네, 오디나무가 저 몇 그루 가까이에 심었더니 오히려 그거에 막 나무가 커져가지고.
응.
옛날에 밭이어서 그런가 흙도 좋은 것 같아. 거기.
옛날에는 다 이렇게 농사 짓겠지. 사람이 없어서.
이게 뭐지? 아, 얘는 풀이 우거지나 얘 밑에는 풀이 안 나.
지금 밀림을 헤치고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.
유민, 유민.
정글도 하나 있어야 되겠네. 사장님, 정글도 하나 있어야 되겠어.
예.
정글도.
아예 저리 내려가 버려야 되겠다. 다시 올라가기가 힘드니까. 아, 잘 오시네.
우리 집에는 여자가 없어가지고 맨날 오빠랑 인데 총싸움하고 다녔어. <laughs> 어릴 때 놀 때.
음, 여기서부터 그잖아.
예.
여기, 여기 라인으로 해.
예, 저 전봇대 라인으로 해서,
여기부터 라인을 해서 이쪽 안쪽으로.
예, 이쪽, 예,
음. 이렇게 해서 저까지.
예.
이게 한 거의 천평 되죠?
이게 구백 평입니다.
구백 평이 이제 거의 천평 되겠어.
예.
풀을 한번
죽여야 될 것 같은데, 그래도.
예. 저,
풀을 죽이고 포크레인 작업을 해야지.
내일, 내일 와서 예초기로 이제 베야 돼요. 내일 여기 다 빕니다. 저 혼자. 저 혼자.
몇 사람? 다, 안 돼.
이거 예초기로 비시고요.
힘들어. 와.
그리고 그 위에다 약을 한번 뿌리세요.
예. 이제 두릅 심을 때는 그렇게 해야죠.
예.
사장님, 몸 축나요. 돈을 좀 쓰세요. 한 두 사람만 써가지고 하면은,
아, 아들들, 아들 하나 데리고.
예, 훨씬 수월한데 왜 혼자.
경사도나 이렇게 두릅 하는데 크게 뭐 좋을 것 같습니까?
아, 좋아요, 좋아. 물 빠짐도 좋고.
여기, 여기가 정 북향이거든요. 여기가 완전히 북쪽이에요.
음.
산 넘어가 이쪽이 남쪽이고, 여기 동쪽.
동쪽은 이쪽.
예. 여기 팔영산이거든요. 저기 구름에 지금 약간 가려있네. 팔영산 여기서 노을이 기가 막힙니다. <laughs> 일하다 보면은 가을에는 노을이 그대로 보여요.
아니, 여기가 자갈밭이고 경사도도 있고 고랑만 잘 짜가지고 해놓으면 충분히 멋있다.
음.
여기는 일이 안 될 것 같아. 경치 보다가. 경치보다 시간 다 갈 것 같아요. 이 두릅이 문제가 아니라 큰일 났네.
이쪽, 이쪽으로 지금 이 산도 저희, 저희 산인데 여기도 한 오백 평 되고, 이 할아버지 할머니 그 납골묘 여기 돼 있는 저,
네.
우리 옛날에 그냥 우리는 그냥 손에서 도둑놈이.
저 산이고요. 요 밑에 이쪽도 한 사백 평 될 거예요.
달라붙잖아, 저기.
이것도 나중에 두릅을 하게 되면은 산림청에 이야기해가지고 나무 베고 두릅
달라붙잖아.
그렇죠.
심는다고.
이게 끝이지.
예.
이건 아니고.
예, 여기는 아니에요.
해, 해놔나면 이런 식으로 될 거잖아.
여기는 그,
경사도 하고.
그렇죠. 여기는 경수, 경수 모두 나무.
이거 거의 이거하고 비슷해.
음. 그렇지. 이렇게 되겠지.
여기 뭐 경사보다 여기가 경사가 훨씬 심해요.
네, 좀 더 심해.
아, 그래요?
예.
내가 좀 더 심해.
자, 이래, 이래 보면은 여기는, 여기, 여기가 절반 정도 있다.
그래도, 아니, 이걸
예.
예, 어차피 애초하고 약을 쓰니까 있어요. 나중에 포크레인 작업하시죠.
예.
하실 때 이게 띠거든, 띠.
예. 예.
이 뿌리를 긁어내야 돼요.
예.
다 탈탈탈 털어야 돼요.
예.
저, 저, 돌 걸러는 망 있잖아요.
예.
포크레인 차. 그걸로 다 털어가지고 들어야 돼요.
음.
안 그러고 이게 뿌리가 조금씩만 남아서 다 뚫고 올라오고.
음.
한 구멍만 있어.
이걸 나는 그게 궁금하더라고요. 밭 모양이 이렇게 됐잖아요.
예.
물고랑 낼 때 가운데 골을 하나 깊게 파고 양쪽으로 이렇게 나눠서 V자 형태로 이렇게 골을 만들면은 물이 더 잘 빠질 것 같더라고요.
예, 예.
항상 보면은 비가 많이 오면은 이쪽으로 골이 생겨버리거든요. 이, 이 천하고 이 밭 사이로.
아, 지금 모양이 약간 가운데로 모이거든, 일로.
예. 예, 약간 모였어요, 이렇게.
이렇게.
예. 그 가운데 고랑이 하나 꼭 생겨요.
그러니까, 예.
큰, 불, 큰 비가 오면은.
가운데는 따줘야 돼.
예.
그 물길은 못 막거든요.
예.
따주면서 약간 옆으로 이렇게 고랑을 또 따주고.
예. 그리고 V자식으로 이렇게 가운데 고랑을 중심으로 이렇게, 이렇게, 그렇게 만들 생각이었어요.
예.
예.
그리고 이 가쪽으로 있죠.
예.
삥 둘러 가쪽.
예.
분명히 가쪽으로는 물길을 다 잡아줘야 된다.
어, 저 밭 전체 사각으로 봤을 때, 저 위로 이렇게 U자로 이렇게 딱, 예.
예, 예, 예. 예, 가쪽으로. 안, 그, 안 그러면은, 이제 비가 왔을 때 이 밭에 떨어지는 물은 밭에서 소화를 해요, 어느 정도.
큰 물이 오면은, 음, 음,
또 흘러갈 때 흘러가고. 근데 저 위에서, 외부에서 들어온 물을 밭으로 흘러버리면은 밭에 있는 작물들 못 견뎌요.
음, 음, 저기 도로에서 넘어오는 물하고, 예,
예, 예, 예. 저 보니까 도로에서도 많이 넘어오게 생겼어요.
예. 이거 어디 나면 다 배입을 해야 되겠죠.
예, 비어버려야지, 이거 다. 뭐.
예. 이게 잘, 잘, 잘 안 죽는다 그러더라고요.
이게
그래서, 예.
뽕나무요. 잘라보고요.
예. 나 바람 막으려고 이렇게 세웠는데, 생각보다 커보더라고요.
저희는 지금 여수 백야도의 황현수 사장님, 예, 지금 밭에 와 있어요. 여기에 지금 두릅을 심으시려고 하고 있는데 저희에게 의뢰가 들어와 가지고 전체적으로 지금 함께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저 위에서 지금 풀밭을 헤치고 내려왔어요. 이 아래까지. 그래서 한번 돌아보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조건은 좋은데 있다. 땅도 많아요. 땅이 굉장히 지금 노는 땅이 여기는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땅들을 잘 개간을 해서 두릅을 심으면은 굉장히 두릅이 잘 될 것 같아요. 참두릅도 여기는 빨리 나올 것 같습니다. 근데 오늘 비가 지금 이제 시작했어요. 그래서 오늘 지금 또 보성에 저희 농장에 가서 또 농장 어떻게 관리했는지 싹 돌아보고, 예, 가신다고 지금.
술이 많네.
그래서 오늘 지금 상당히 지금 바쁩니다. 스케줄이. 예, 가보시죠.